안녕하세요. 청강티비의 김인숙입니다. 프라이데이, 나의 영원한 친구여 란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늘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삶에서 생명이라도 같이 나눌 수 있는 충실한 친구가 있으신가요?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참된 우정으로 역사에 남는 인물이 많지만 저는 그 대표적인 인물로 구약 성서 속의 다윗과 요나단, 예언자의 저자 칼릴 지브란과 메리 헤스켈을 꼽아봅니다. 요나단은 이스라엘 사울 왕의 아들로 친구인 다윗이 왕이 되는데 큰 역할을 했고, 심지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으나 위기를 모면하게 도와 생명을 구해주었습니다. 또 칼릴 지브란과 메리 헤스켈의 독립적인 영혼은 평생 친구로 사랑의 편지를 교환하며 정신적인 피난처와 도덕적인 의지가 되었습니다. 지브란의 유언에 따라 그의 화실과 모든 재산은 그녀에게 남겼습니다. 지브란은 생전에 주옥 같은 많은 글을 발표함에 있어 헤스켈의 최종 승인을 받지 않고는 한 줄의 글도 출판사에 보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칼릴 지브란은 보여줄 수 있는 사랑은 아주 작습니다. 그 뒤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위대함에 견주어 보면 이라고 노래했습니다. 정호승 시인은 보지 않으면 늘 보고 싶은 사람, 보지 않아도 본 것처럼 늘 든든한 사람, 만나면 언제나 마음이 편안한 사람, 그런 사람이 진정한 친구라고 했죠. 영국의 소설가 다니엘 디포가 쓴 로빈슨 크루소에서 생명을 같이 할 수 있는 충실한 친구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스릴 있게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소설의 주인공 로빈슨 크루소와 식인종인 프라이데이와의 이야기입니다. 천육백삼십이 년 영국 요크시에서 태어난 로빈슨 크루소는 씩씩한 젊은이로 해양 모험을 즐겨 선원이 되어서 열아홉 살 때 배를 타게 되었는데, 남미의 어느 해안에서 거센 폭풍으로 파선하게 되고 혼자 살아남아 무인도에 도착합니다.
산 중턱에 오두막집을 세우고 밭을 갈아 식물을 재배하며 살아가는데 이십삼 년째 되던 어느 날 식인종들이 통나무 배를 타고 와서 모래사장 위에 모닥불을 피워놓고 두 사람의 포로들을 잡아먹기 위해 미친 듯이 춤을 추는 것이었습니다. 식인종 한 명이 몽둥이로 포로 한 명을 힘껏 후려갈기고 그가 꼬꾸라지자 단도로 살점을 도려내어 모닥불에 구워 먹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남아있던 포로가 쏜살같이 도망쳐 강을 헤엄쳐 건너니 식인종 두 명이 포로의 뒤를 따라와 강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때 로빈슨은 개머리판으로 식인종 한 명의 머리를 후려치고는 달려오는 다른 식인종을 향하여 장총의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식인종은 가슴을 움켜잡고 비명을 지르며 쿡 꼬꾸라졌습니다. 구함을 받은 야만인은 로빈슨에게 절을 하고는 그의 한쪽 팔을 들어 올려 자기 머리 위에 공손히 얹어놓아 자기의 목숨을 살려준 데 대한 감사를 표시하며 앞으로 충실한 부하가 되겠다고 맹세합니다. 그는 늠름하고 잘생긴 젊은이로서 큰 키의 장사였어요. 로빈슨은 그에게 프라이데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를 구출한 날이 금요일이었기 때문이죠. 로빈슨은 그에게 몇 마디의 영어를 가르쳤더니 영리하게 이내 배웠습니다. 그 후 그는 비록 야만인이긴 하지만 자기 목숨을 구해준 은인을 위해 성심껏 봉사하며 배신하지 않는 의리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로빈슨은 프라이데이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좋은 친구로 생각하여 늘 감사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둘이 살다가 이웃 부족과의 전쟁에서 패하여 잡혔다고 합니다. 어느 날 창으로 완전 무장한 식인종 이십여 명이 세 척의 통나무 배를 타고 와서 백인 포로 한 사람을 잡아먹으려는 축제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로빈슨과 프라이데이는 전략을 교묘히 꾸며 식인종들을 죽이고 백인 포로를 구출해 내었는데 그 배 안에는 프라이데이 아버지가 포로로 잡혀와 있었습니다. 그들 부자는 너무 기뻐 서로를 껴안고 울었습니다. 로빈슨은 프라이데이에게 아버지를 따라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했으나 그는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죽기 전에는 로빈슨의 곁을 떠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백인과 프라이데이 아버지가 돌아간 후 십여일이 지난 어느 날 커다란 돛단배 한 척이 섬으로 다가왔습니다. 수부장과 그를 따르는 선원들이 반란을 일으켜 선장과 선원 두 사람을 결박하여 죽이려고 했으나 로빈슨과 프라이데이는 선장과 그 부하들을 구해주고 모반자들과 싸워 배를 선장에게 돌려주게 됩니다. 그 결과 로빈슨 크루소가 이 섬에 온 지 이십팔 년 만에 프라이데이와 함께 영국으로 돌아옵니다. 이 소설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것은 위의 두 사람의 우정관계입니다. 이 소설의 영향으로 자기를 위해 헌신적으로 돕는 사람을 영어권의 사람들은 He is my Friday라고 말합니다. 현재 우리의 사회나 정치 현실은 배신의 계절이라고 해도 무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로빈슨 크루소와 프라이데이가 서로를 위해 헌신하듯 이 땅 위에 나의 프라이데이가 과연 몇 사람이나 존재할까요? 루스티 베르쿠스는 인생에는 가끔 신비한 만남이 찾아와서 우리를 인정해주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가를 일깨워준다. 그리하여 우리가 가진 큰 가능성이 비로소 빛을 발하기 시작한다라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이 불량한 여자친구와 어울리는 것을 보고 너 불량한 여자와 사귀고 있다면서? 아니에요. 그 친구는 성모 마리아 같은 여자예요. 어째서? 마리아처럼 처녀이면서 아이를 낳았거든요. 오늘은 나의 친구들에게 내가 얼마나 충실한 친구가 되어 주었는가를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